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주식과의 정열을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브리핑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어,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다가 단기 반등이 나왔다가 또 차익 실현 매물들 같이 나와주고 있죠. 근데 사실 우리가 좀 위안이 좀 되실지 모르겠는데 어, 진원생명과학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들이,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장세입니다. 어, 그만큼 좀 힘든 장세가 좀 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우리가 좀 잊어서는 안 되는 게 어, 힘든 장세, 모두가 힘든 장세잖아요. 어, 진짜 높은 수익은 이런 힘든 장세 그 다음에 나옵니다. 그 이유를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프리미엄, 음, 주가가 형성이 되는 게 우리가 이 기업에 대한 기업 가치, 내재 가치라고 하잖아요. 내재 가치 플러스 프리미엄인데, 프리미엄에 대한 시장성, 그리고 모멘텀, 뭐 기대감, 뭐 등등등등, 수급 뭐 많잖아요. 이 프리미엄에 대한 부분들이 떨어진 거지, 이 내재 가치에 대한 부분들이 오히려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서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어, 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내재 가치가 증가되는 것들을 믿고, 이게 플러스고 이게 마이너스면은 상쇄되면 결국 영이에요. 근데 이게 개선이 되면은 플러스고 플러스가 되겠죠. 근데 플러스가 되기까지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다. 진짜 큰 상승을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것들은 평균 단가가 내가 여기고 여기고 그러면 안 되겠죠. 평균 단가를 우리가 충분히 조정을 시켜야 된다. 시켜야 된다. 아, 지금 이제 주가 위치를 봤을 때 어, 저점이라고 우리가 단기적으로 지지 구간들을 좀 봤을 때 이 구간이 지지 구간이에요. 이제 필수적으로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쳐주고 반등이 더 나와야 돼요. 반등이 나오면 또 주가를 비중을 또 축소를 시키고 떨어졌을 때 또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 또 낮추고, 이런 식으로 전략들을 계속 단기적으로도 계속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단기적으로 단기적 단기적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단기적인 전략이랑 어, 장기적인 전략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 기업을 투자를 한다라는 관점에서는 장기적으로 보고 접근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대응을 한다, 평균 단가 조절을 한다, 이거는 단기적으로 봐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자, 단기적으로 내가 평균 단가가 여기고 여기고 이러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자, 반등이 나왔을 때 비중을 좀 축소를 시키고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고 낮추고 하는 거는 단기적으로 가는 거예요. 이건 대응이거든요. 대응. 대응에 대한 영역, 전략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대응을 잡아가서 평균 단가를 계속 따라가다 보면은 따라가다 보면은 나중에 슈팅이 크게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때까지 기다리는 게 장기예요. 장기. 물려가지고 저는 억지로 단기가 장기가 됐어요. 이게 아니에요. 이게 이게 아니라는 얘기죠. 자, 근데 이거는 제가 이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었습니다. 어, 사실 이전 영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상증자, 무상증자, 제가 이제 무상증자, 유상증자 이거 하면서 주식수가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한 가치가 주식수, 이 기업의 시가총액은 늘어날 수 있겠지만 주식수가 증가되면서 영업 영업이익 대비해서 주식수를 나눠줘 버리면 주식수가 증가되잖아요. 그러면 일 주당 단가가 낮아진다는 거예요. 이거는 뭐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었고, 유상증자, 무상증자, 주식수가 증가되면서 기업이익이 훼손된다.
이게 뭐 이 물량 소화가 필요하다 뭐 이렇게 말씀 좀 드리긴 했었는데, 물론 이제 코로나가 우리가 당시에 이때 당시에도 말이죠. 우리 코로나 백신도 있고 어, 치료제도 있고 같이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걸 지금 이제 제가 이때부터 누누이 말씀드렸던 게 이거 기대하기 힘들다라고 했죠. 이거 우리 기대해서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죠. 왜냐면은 지금 우리 보세요. 지금 마스크 실외에서 벗고 완전 전면 이제 마스크를 벗는 거 face off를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차라리 화장품주에 들어가는 게 훨씬 낫겠죠. 이런 것들을 보고 들어갔으면은. 자, 이거 거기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지금 백신 접종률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백신 누가 요즘 맞습니까? 어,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에서 코로나가 이제 종식됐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한 적이 있어요. 백악관은 물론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방역수칙들은 계속 유지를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우리는 일상생활로 돌아왔어요. 코로나를 요즘 걸린다 그래도 그냥 약 먹고 땡입니다. 감기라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신 치료제가 나와도 매출로 이어질까라는 부분들은 이제 기대감들은 희석이 될 수밖에 없었던 시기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 드렸었고, 어, 얘기를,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거에 따라서 우리가 기대감을 가지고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평균 단가를 조절하는 것도 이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었던 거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틀린 거, 저도 이제 사람이니까 틀릴 수도 있죠. 전망이 달라질 수도 있죠. 삼 분기에 대한 실적부터 어, 이게 회복을 하는지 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요인들, 어, 브이지엑스아이입니다. 브이지엑스아이. 자, 우리 유상증자를 하고 무상증자를 했던 이유들이 브이지엑스아이의 신공장을 증설을 하고, 신공장 증설을 하고, 여기에서 이제, 어, 원자, 원재료, 원재료를 조달을 하고 공장을 가동하기 위해서, 어, 실적을 높이기 위해서. 자, 브이지엑스아이가 어떤 기업이냐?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자, 디엔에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어, 어, 엠알엔에이, 어, 이게 있어요. 디엔에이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디엔에이는 거의 분석이 거의 끝났잖아요. 디엔에이를 가지고 전달할 수 있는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뭐 단백질 성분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단백질 성분을, 어, 엠알엔에이로 바꾸기 위해서 디엔에이를 엠알엔에이, 디엔에이를 알엔에이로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이 메신저, 어, 메신저 핵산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 메신저를 해가지고, 어, 인체에다가 백신 그리고 치료제, 단백질 성분을 전달을 해가지고 이 매개체 백신, 어, 면역력을 확보를 하는 이런, 어, 약품의 원료, 원료로서 플라스미드 디엔에이가, 어, 사용이 됩니다. 디엔에이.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브이지엑스아이 진원생명과학이 자회사로 브이지엑스아이, 이게 미국 공장이잖아요. 미국 공장. 아, 지금 제가 펜이 아니라 마우스라 가지고 글씨가 좀 그런데 이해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거 보면은 금감원 공시를 보면은, 음, 자, 여기서 보면은, 어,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이게 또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공급 계약이고, 또 이제 여기 두 번째 넘어갔다 보면은 또 여기 쭉쭉 보면은 단일 판매, 이것도 단일 판매, 단일 판매, 단일 판매, 이 전부 다 플라스미드 디엔에이예요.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여기 보면은 플라스미드 디엔에이죠. 그리고 또 이것도, 어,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또 이것도, 어, 플라스미드 디엔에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플라스미드, 플라스미드 디엔에이에 대한 부분들은, 어, 계속 이제 수주가 좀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들인데요. 우리가 뉴스가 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이거를 신공장을 증설을 하고 이 분기 말쯤에는 가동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하면서 삼 분기부터 적자가 회복이 되는 이런 기대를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 가동이 소식이 없더라고요. 잠잠했어요. 어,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 뭐지? 가동 시작했나? 이렇게 좀 말씀드렸었거든요. 가동을 시작하면서 삼 분기에 대한 실적이 회복되는지 좀 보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가동이 됐던 게 아니더라고요. 어, 시월 칠일에 신공장 준공식을 개최를 한다. 보통 일반적으로 그래요. 공장 준공식이 좀 연기된 이유들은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이게 뭔지는 회사에서 얘기를 안 해주니까 모르는 거죠. 연기가 왜 됐을까? 이 분기라고 했는데 어, 뭐 차질이 좀 있었나? 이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뭐 시월달, 시월달이다 보니까 이게 지금 삼 분기, 삼 분기 지나서 사 분기, 삼 분기에 대한 실적들 가동이 안 되다 보니까 실적을 개선시키기 좀 힘들겠죠. 자, 그리고 구, 어, 십, 십일, 십이. 자, 시월 칠일부터 신공장 가동이 되면은 시월 칠일 초반부터 사 분기에 대한 적자 회복 기대감들, 어, 반영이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공장 운영 일수에 따른 영업이익이 증가가 되잖아요. 매출액이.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니까 사 분기에 대한 온전한 실적을 반영을 시킬 수 있을 것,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삼 분기에 대한 실적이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이 영업일 동안 실적을 십, 십일, 십이, 이제 십일부터 십일월 말까지 삼 분기에 대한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삼 분기 적자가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우려감들이 좀 있겠죠. 다만 신공장을 개최를 하면서 이제 영업이익이 회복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들도 있을 거고요, 분명히. 자, 시월 칠일 신공장 준공장, 준공식을, 어, 개최한다라고 하니까 이런 것들도 기대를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좀 연기가 됐어요. 연기가 됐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우려감들은 계속 적자가 이, 같이 동반이 좀 될 것 같다라고 봅니다. 자, 어, 수주 영 건.
아, 일단은 이 브이지엑스아이가 미국의 바이오 행정명령, 어, 바이오도 미국에서 제조해라. 우리 자동차, 어, 전기차, 어, 이런 반도체 이런 것들도 미국의 공장 짓는, 미국에서 생산되는 제품들만 우리가, 어, 세금 감면 혜택을 줄 거야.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는 그래요. 이게 어떤 영향이냐면 테슬라가 사천에 자동차를 팔고 현대차가 삼천에 자동차를 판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세금 감면하고 실질적으로 파는 금액이 삼천이 되는 거예요. 그럼 가격 경쟁력이 똑같잖아요. 똑같잖아. 그러면은 현대차가 테슬라보다 싸야 좀 잘 팔리는데, 어, 테슬라의 감성 무시 못 하잖아요. 똑같으면은 뭐를 살까? 이런 우려감인 거예요. 우려감들. 바이오도 이제 마찬가지라는 거죠. 바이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바이오 공장을 가지고 있는 브이지엑스아이의 수혜를 받을 것이다. 진원생명과학이. 근데 이제 플라스미드 디엔에이 쪽이다. 자, 그리고 소식이 또 있었던 게 어, 연기가 됐던 이유가 수주가 없었기 때문이 아니야. 어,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는데요. 수주 없이 가동하지 않는 상태냐? 어, 그렇다. 수주가 없어가지고 가동하지 않고 준공식을 하지 않는 상태냐? 어, 그렇다. 근데 돌연 홈페이지에는 허위 사실. 이, 이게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혼란이 되는 거죠. 혼란이. 어, 투자자 유월 완공 후에 현재까지 계약이 영 건, 완공 후에 아직까지 단 한 건도 계약도 체결하지 못한 상황이다. 명백한 허위 사실로, 어, 이에 대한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어, 공장이 수주가 없어가지고 수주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단일 판매, 단일 판매 있었잖아. 이거 어디서 생산하냐 이거지. 수주가 없어가지고 신공장을 준공식을 좀 미루고 막 이랬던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라고 하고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뭐 우리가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는지. 근데 우리 입장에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래요. 회사에서 얘기를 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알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정공시가 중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있는 게 공정공시. 어, 일단 보도 이후에, 어, 전혀 다른 입장문을 게시를 했다. 유월 완공 후 현재까지 계약 영 건, 완공 후 아직까지 단 한 건도 계약하지 못한 상태다. 명백한 허위사실이다. 어, 뭐 이게, 어, 이, 이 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 일단 이거는, 어, 실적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우려감들 시장에서 잡음이 나온 거다라고 볼 수 있는 상태인데, 이천십구 년 최근까지 일 공장 증설 관련 보도자료 여덟 건 공장 증설을 해서 제이피 모건 여기 주관사로 선정을 했다. 뭐 유상증자 발표 다음 날 예상 매출액이 이천억 원이라고 한다면 지금 천칠백억 정도가 비는 건데 단순하게 생각해봐도 하반기 천칠백억 수주를 받기는 쉽지는 않다. 자, 디엔에이 쪽 항체 의약품과 달리 대량 생산이 쉽지 않아, 어, 웬만한 대형 기업과 수주가 아니면 사실상 어렵다. 뭐 그래요. 이걸 좀 우리가 어떻게 받아야 되는 부분들인지는 좀 그런데 일단은 당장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것들은 시월 칠일에 공장 준공식이 진행이 되면 이제 공장 가동이 시작한다는 얘기니까 실적이 좀 개선되지 않을까 조금이라도. 근데 이제 수주가 없다라고 하면은 가동을 시킨다. 보통 이제 우리 제조 공장 그리고 바이오 이 발효를 시켜야 되는 이런 발효, 뭐 철강도 그렇고, 음, 철강도 그렇고 이게 각, 이 화학도 그래요. 어, 화학도 공장을 가동을 시키다가 말이죠. 가동을 갑자기 멈춰요. 어, 가동이 멈추잖아요. 그러면은 이 가동을 다시 재가공하기까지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갑니다. 어, 발효기 이거 다 멈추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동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주가 일정 정도 들어오기 전까지는 발효를 조금 하면서 양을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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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릴 겁니다. 수주가 들어오면서. 그럼 이제 이게 공장 가동률이 나오겠죠. 가동률. 가동률을 낮게 유지는 할 수는 있어도 가동을 멈출 수는 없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가동률을 나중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가동률과 수주가 들어오는 공시. 브이지엑스가, 브이지엑스아이가 수주가 들어오는 것들. 근데 사실 여기 공시를 했잖아요. 그럼 이 공시가 전부 다 허위가 되는 건데, 어, 여기에는 이제 전부 다 브이지엑스아이에 대한, 어, 공급 계약이 들어온 거거든요. 미국 바이오 업체. 이게 브이지엑스아이거든. 근데 이거를 가동이 좀, 이 수주가 좀 들어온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까? 그런 내용들 좀 이제 혼란이 좀 있긴 있었는데, 일단 공시한 게 맞다면, 공시한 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허위 공시가 되는 거고, 공시한 게 맞다라고 하면, 어, 미국 바이오 업체, 어, 이게 수주가 있으니까 여기에 따른 이제, 어, 매출의 반영 이런 것들 좀 있긴 할 겁니다. 어, 이런 것들 우리가 참고를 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명백하게 브이지엑스아이다 이렇게 막 공시가 나온 건 없는데, 미국 바이오 업체가 브이지엑스아이밖에 없으니까 자회사 중에서 우리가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삼 분기에 대한 실적은 우려감들이 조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 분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들은 공장이 준공식을 하면서 가동을 시작하면서, 어, 반영이 좀 될 수 있을지 우리가 이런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균 단가를 조절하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는 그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어, 조금 이제 완벽하게 백 퍼센트 정확하게 확신을 가지고 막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에는, 어, 조금 그렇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단순히 그냥 참고만 해주셔가지고, 어, 봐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